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 가시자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레아 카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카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카파르, 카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떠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와서 아이가 살아났다는 말을 하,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한 시, 한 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clears throat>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만화에서 봤는데요. 주인공 팀이 있고 상대편 팀이 있습니다. 상대편 팀이 너무 셉니다. 그래서 주인공 팀의 어느 한 사람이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냐, 우리는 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주인공이 얘기합니다. 그래, 맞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일 퍼센트밖에 안 돼. 근데 이미 졌다 하고 하고 말하는 영 퍼센트와 아니면 이길 가능성이 일 퍼센트와 이긴 거는, 있는 거는 차이가 엄청난다는 것입니다. 영 퍼센트는 아예 졌다는 그 마음은 상대편을 도, 절대 이길 수 없고 일 퍼센트에 이길 수 있다. 이 희망이 경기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모른다.
결과는 역시 만화니까 주인공팀이 우승하게 됩니다. 할 수 있다와 할 수 없다, 이 생각은 참 큰 것 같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뜀틀을 되게 못했었는데요. 늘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나는 저거 못 넘어. 나는 저거 무서워. 근데 어느 날 나는 할 수 있다 하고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뛰어서 뜀틀을 손에, 어, 점프를 뛰어서 손에 놨는데 쉽게 넘어간 것이었습니다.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었는데 왜 그동안 못해, 못한다고만 생각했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왕실 관리가 예수님께 가서 복음에서 예수님께 가서 청합니다. 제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살려주십시오. 제 아이가 위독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왕실 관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떠나, 떠나였다라고 복음서는 정합니다. 그 믿고 떠나가는 그 마음, 그 믿음이 과연 아들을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온 가족 또한 믿게 됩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가족 전체까지 퍼지는 그런 모습, 우리가 꿈꾸는 그런 이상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예수님께 과연 어떤 말씀을 듣고 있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떠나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흘려듣거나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는지 한 번쯤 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들이 많을 때 왕실 관리의 그 모습 또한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찾아가는 일, 그리고 호소하는 일, 그리고 믿고 떠나는 일입니다.